언제 어디든 우리는 간다! 공군 특수탐색 구조대대 필승!
와, 붉은 베레모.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걸음걸이가 씩씩하시네.
공군 특수탐색구조대대 SART.
오, 몸 다 좋아.
이 사람, 이 사람. 어우, 야, 엄청 세 보인다.
와, 엄청 세 보인다. 와, 야.
아, 저 눈빛 너무 무서우신데? <laughs> 눈빛 너무 강렬하신 거 아니야?
그분이 약간 네, 그런 느낌이다. 다부져도 보인다는 느낌. 약간 눈빛이나 그런 게 그분도 약간 견제되는 인원 중에 한 명인 것 같습니다.
잘 세 보이는데. 응? 났어. SART 분들이 너무 강렬한 인상을 남겨서 그중에서 독보적으로 강청명 대원님 그분만 보여서.
자, 먼저 SART 네 분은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와, SART.
자, 무대 중앙으로 모실게요. 아, 자, 새롭게 가세했습니다. 자, 네 분.
총원 차렷! 전방에 대하여 경례! 필승! 바로! 특수탐색 구조대대는 전평시 적지에 조난된 조종사, VIP, 특작요원 등을 구출 및 구조하는 전천후 특수부대입니다.
언제 어디든 우리는 간다!
강철부대를 통해 저희 부대가 유일무이한 최고의 부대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공군 특수탐색 구조대대 예비역 하사 전형진,
예비역 중사 강청명,
예비역 중사 이유정,
예비역 하사 조성호입니다.
네, 아, 예, 예. 지금 SART 특수탐색구조대대인데 SSU하고
네. 비슷한 예,
그런 거죠? SSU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형진님.
SSU는 이제 해상에 특화된 부대면은 저희는 이제 해상, 육상, 공중 추가해서 이제 전투까지.
네. 아, 그럼 여기가 더 광범위한 거네요.
SSU보다 좀 더 많은 일을 한다는 겁니까?
맞습니다.
아하.
맞습니다.
아하. 예.
잠깐만요. 지금 우리 저 김건 대원. 그 지금
그래, 우리는 뭐 바다에서만 하니까 그럼 여기는 뭐 육해공 다 안 되니까 그럼 바다에서는 누가 이길까요? 우리 김건 대원.
저희가 충분히 쉽게 이길 것 같습니다.
와, 쉽게!
저희가 충분히 쉽게 이길 것 같습니다.
와, 쉽게!
바다는 확실하다.
쉽게!
저는 지금 현재 해양경찰에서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바다에서도 저는 최강의 위치에 있습니다. 바다에서도 저는 최강의 위치에 있습니다.
야, 진짜 믿음이 너무 많다.
저희 부대 같은 경우에는 수행평가가 전 군에서 가장 힘든 수준의 높은 수준의 수행평가를 하고 입대하는 부대이기 때문에 해상이나 뭐 수상에서 뒤진다 이런 생각은 일절도 없습니다.
저희가 시즌 1 때도 첫 만남 때 진행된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자, 턱걸이 지명전입니다. 두 팀이 한 차례씩 한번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턱걸이로 이제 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50개 이상은 거뜬하게.
SSU하고 SART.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대표 한 분씩 나와주십시오.
어떻게 해서든 얕보이면 안 된다.
과연 대표!
오! 야! 강청명 나왔어요.
강청명, 와.
오! 야!
장갑.
제가 손에 이제 다한증이 있다 보니까 언제 어디서 철봉을 마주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시 이 건빵 주머니에 장갑을 소지하고 다닙니다.
다한증이 있어서 언제 이거를 쓸지 몰라서 항상 갖고 다닌다는.
아니, 장갑. 이기고 싶어서 가져왔으니까 한번 해봐라.
장갑이요?
자, SART와 SSU, SSU와 SART의 대결입니다. 준비, 시작!
오. SART 화이팅! 화이팅!
오, 야. 강청명, 예. SART 강합니다. SART 강합니다. 속도가 SART가 훨씬 빠릅니다. 자, SSU. 자, 이제 탄력 붙는데요. SSU. 예, 침착하게 차분하게 갑니다. SART가 훨씬 빠릅니다. 자, 허남길. 허남길. 자, 뒷심이 강할지. 지친 느낌의 SART, 강청명.
우와.
우와. SSU가 먼저 지치나요?
화이팅!
허남길 올라갑니다. 지치지 않는 SART. 자, 허남길. 허남길. 허남길 올라갑니다. 자, SART 강청명.
한 번 더.
자, 자, 허남길 올라갑니다. 맞습니다. 허남길 올라갑니다. 아, 강청명 센데, 아, 허남길 내렸어 스톱입니다. 아, 강청명 센데, 아, 허남길 내렸어 스톱입니다. 야, 자,
저희 쪽부터 얘기하겠습니다.
네네.
허남길 30개.
30개.
강청명 44개.
와, 사트의 승리입니다.
와, 대단합니다, 진짜.
사트가 더 셉니다.
뭐 당연한 결과다. 저는 턱걸이로 이제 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엔 졌죠. 다음 미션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군부대 동계훈련의 성지입니다.
가보자.
현재 기온 영하 20도.
첫 번째 라운드는
오, 나온다.
참호격투입니다. 참호격투는 신체 일부가 참호 밖에 닿은 채로 양발이 바닥에서 떨어지면 탈락합니다. 8명의 대원 중 3명이 살아남을 때까지 계속해야 합니다.
이 날씨에?
공군 특수탐색구조대대 예비역 하사 전형진입니다.
와, 저거 어떡할 거야, 전대 사람.
정옥은 이주영, 뭐야.
참호격투 1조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자, 1조.
김홍준!
깔아뭉갰어.
물 들어갔어. 야, SART 위험합니다.
SART.
오, 그래도 반갔는데?
네. 와, 무게로 완전히 눌러버렸네.
진짜 죽겠다.
와.
저건 격투 기술인데?
나이스! 올려! 와, 지금 특전사하고 SART가 붙었어요. 자, 몸을 일으키는 전형진. 아우, 야, 드럼 매치기.